안녕하세요, 별꽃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 스킨으로 돌아왔어요.
알 거야. 엄마가 저기
우, 우, 죄송해요. 오늘은 제가 태-, 라, 라푼젤이라는 거 아시죠? 그, 그 탈출맵을 해볼 텐데요. 그럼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그거 저기
음? 오, 되게 잘 만들었다. 스토리 탈출맵 라푼젤. 규칙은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제작자 새꽃. 제작기간 오 일.
걔 일곱 시에 간대.
오늘 내 생일이다. 엄마는 조개, 조개물감 사러 나가셨고, 그럼 이제 청소를 해볼까? 어, 이거 디즈니 보고 만들었나 보다. 오늘도 그 등불이 뜨려나. 그거, 그걸 꼭 직접 가서 보고 싶은데. 그래! 엄마, 엄마가 문을 잠그셔서. 그래! 한번 나가보는 거야. 룰루랄라.
좀 해다놔.
비상사다리. 이곳이, 어, 이거, 여기 아직, 여기 아직이구나. 출구 열쇠, 일단. 여긴 어떻게 온 거죠? 이 높은 곳을. 잃어버린 보따리를 찾으러 요-, 저기 밖에 있는 사드, 사다리에 올라왔는데 당신은 누구죠? 난 라푼젤이에요. 내가 밖으로 나가는 거 도와주면 당신이 잃어버린 보따리를 찾아줄게요. 좋아요. 우선 열쇠부터 찾죠. 이, 이미 찾았어. 비상사다리 열쇠.
바다를 가고 낚시를 하고 먹을 걸 먹고. 아니, 루트는 완벽해요. 갑시다.
마지막으로.
스파크와 오역의 전국 로드 트립 스파크 더 로드 같이 갑시다.
음, 비상사다리.
여보세요?
가면 망할 것 같다.
저기 정우리가 마늘장아찌를 해줬는데 그걸 간장을 달였는데 그게 아직 안 식어서 못 가지고.
비상사다리. 어? 아야. 어, 열쇠가 또 필요하네?
그건 어떻게 그 저거 저기 냉장고 넣을 데가 없고.
드디어 이 탑에서 나왔다. 설마 여기에서 계속 산 거예요? 헐.
아, 그래요?
어디, 네, 어릴 때부터 계속 여기서 지냈어요. 그럼 밖에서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온 저기
항상 이 나이마다 뜨는 등불이요.
준영이 보고 가져가 보라 그랬어.
아, 그건 코로나 왕국에서 잃어버린 공주님을 찾으려고 뛰어오는 거란데. 어쨌든 그걸 내 눈으로 직접 가서 볼 거예요. 좋아요. 그럼 데려다 줄게요. 쭉 가세요. 배터리가 없네. 어, 괜찮아요. 십 분. 아, 십 퍼센트. 제발 부시지 마세요. 어, 미로 같은데.
자연에서가
난, 난 나에게 맡기겠다.
우유 주스는 제조일자를 따지면서 물은 이제 선물 드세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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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어, 작은 마을이네? 길을 물어봐야겠다. 어디 말하는 건데요? 이 근처에서 등불이 뜨는 곳은 코로나 왕국뿐이라니까요. 내가 당신 말을 어떻게 믿어요? 당신은 도둑인데. 그럼 물어보던가요? 다 둘러보세요. 오늘 등불이 뜨는 곳이 어디인가요? 아, 거기에 코로나 왕국에서 잃어버린 공주님을 찾으려고 띄우는 거야. 음? 전 스포하지 않겠습니다. 이미 다 알지만. 어, 안 계시네?
언니가 오면 어찌 전화도 안 하고.
오늘 등불이 뜨는 곳이 어디죠? 저기 강에서 뜨는 거 밤에 하니까 좀 기다렸다가.
스물네 명이나 사살당해. 살인했네. 일본이 또 뭐 일곱 명인가 있는데 한 명은 붙어있는데 여섯 명은 죽었다고는 모른다고 그러는데.
오늘 등불 싹 꺼져! 어, 왜 욕을 하냐. 너 이따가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야. 내가, 내가! 아참, 스포 안 한다 했지. 보트 챙기세요. 어, 이인용인가? 와, 정말 아름다워요. 직접 보니까 좀 멋진 것 같기도 하네요.
이때를 그냥 진짜 자꾸 아유 저게 다 좋아 불안하네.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이게 정책하는 사람들이 참 보면은 이 돌, 돌머리들이야.
국제대하고 너무 멀잖아.
아, 왜 이러냐.
국제대는 내, 내리면 바로 와. 그래서 차 있는데도. 국제대가 딱 나왔다.
왜 이래. 아,
진짜 못생겼어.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무한도전에 피디.
저 내릴래요.
맨날 박명수랑 어, 네가 더 못생겼다 맨날 그러잖아.
말리부
진짜 못생겼어 걔도.
아, 난 진짜 다른 건 할 수 있어도 이 보트 타기는 못하더라.
누가 못생겼어.
아,
무한도전 피디.
아, 아, 살려줘.
다 흉지듯이 나를 걔가 날 닮았나 봐.
저 이거 처음에 보트, 저, 저 이거 처음에 점프맵인 줄 알았어요. 크크. 저기서 파, 파도까지 물에 휩쓸리면서 왔습니다. 시간 걸릴까봐.
많이 이쁜 애가 나왔다. 그치? 열성이.
아, 진짜 운전 좀 제대로. 어, 엄마! 당신들은 내 보따리를 훔쳐간 도둑? 라푼젤. 밖은 위험하댔잖니. 얼른 들어가자. 쌍둥이 도둑. 안녕, 플린라이더. 설마 나 잊은 건 아니겠지? 전 가지 않을 거예요. 손에 뿌리친다. 라, 라푼젤, 거기서! 하지만 엄마, 빨리 따라오렴. 옆으로 도망가세요.
플린, 도망가요. 어디가? 라푼젤을 잡아서 손바닥에 족쇄를 채우고 기절시킨다. 플린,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플린도 잡고 손바닥에 족쇄를 채우고 기절시킨다. 됐어. 이제 그만해. 내가 라푼젤을 데려가겠어. 아, 그리고 그 플린 녀석도 내가 처리해주지. 좋아요. 그럼 부탁합니다. 쭉 가세요. 아, 빨리 하고 꺼야겠다. 응?
그래, 그 완전 뚜꾸한테 갔나 봐, 그것도.
뭐냐?
그지?
아씨, 내 다 매달려. 아하, 아까 왔던 곳이구나. 어, 여기는 아까 탑인데? 아까 탑인데? 비켜. 삼. 아, 빨리 해야겠다. 올라갈 때가, 잠시만요. 아, 이거 어떻게 다 올라가냐. 잠깐만 정지할게요.
프로는 몸속까지 생각한다. 몸속부터 리셋.
<gasps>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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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여기가 어디야? 우리 집이란다, 라푼젤. 프, 플린은 어떻게 된 거죠? 그자가 찾는다는 보따리는 왕, 왕자의, 왕국의 왕관이었어. 한마디로 그자는 이제 죽을 거야. 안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상처를 치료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요. 그래, 좋아. 올라가봐. 이런 나쁜, 이런 나쁜. 플린, 정말이에요? 당신이 정말 왕관을 훔친 도둑인가요? 맞아요. 내 이름은 원래 우진이고, 유진이고 또 하나 더 알려줄 수 있어요. 라푼젤, 당신을 잃어버린 코로나 왕국의 공주예요.
야, 그거 저거 정리되게 만들어.
그게 무슨 소리야! 라푼젤, 너는 내 딸이야. 플린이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고들은 늙어진다. 결국 고들은 타, 탑에서 추락하며 죽고 만다.
아우, 좋다 그랬는데 너무 올라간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야!
야!
풀, 풀.
시간을 아껴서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려요. 안 돼. 아, 플린, 정신 차려봐요. 안 돼.
너무 많이
라푼젤의 눈물이 떨어지고 플린은 살아난다. 탑 뒤편의 궁전으로 가세요. 플린, 나오세요. 이제 그만 연기 그만하고요. 아니, 라푼젤 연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이야, 공중낙하. 아야. 탑 뒤편의 왕국으로 가라고? 뭐야, 왕국? 잠시만요.
좋은 호텔도 꼭 빈 방들은 생기지. 어차피 남을 방
따따라따라 라따라따라.
데일리오토에서.
엄마, 아빠, 라푼젤 앉는다. <laughs> 아니, 목소리가 왜 이래. 어, 이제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그래, 그러셨구나. 저, 저기 라푼젤 나와 결혼해주겠어요? 아, 어머, 좋아요. 라푼젤, 새꽃, The End. 으아, 몰폰을 얼마나 했으면 정말 열심히 월드에딧으로 만든 라푼젤. 재미있게 <laughs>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The End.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왜 이래. 여러분, 그럼 마치겠고요. 새꽃님, 라푼젤 맵 잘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